아기 사자들의 활약이 삼성 라이온즈를 웃게 하고 있습니다.
갖다 붙이는 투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hitting 포인트를 좌타자들은 여유있게 가져갈 수가 있어요.
지금 얘기 나가고 있는 거죠. 예, 이게 그 박준태 선수, 사실 박준태 선수 이거 넘어갔다고 생각했어요, 처음에 받았을 때.
공 걷어 올렸고 오른쪽 멀리 담장 앞인데요.
근데 이때 수비, 이 수비도 나이스 캐치지 정말.
점프하면서 잡았습니다. 연이틀 좋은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우익수 박승규.
아,
느낌이 왠지
이때 이거를 저희 8시 뉴스 마지막에 오늘의 명장면 끝 타이틀로 보여주잖아요.
저는 100% 넘어갔다고 봤거든요. 워낙 높이 떴고
네.
이걸 하려고 딱, 자, 이거다!
파크가 가깝기 때문에 타이밍을 정말 잘 맞췄어요.
나왔다! 그래서 찍었거든요.
예.
베이스볼 S방에서 저한테 막 뭐라고 그러겠는데 틀렸다고.
정말 잘 잡았어.
없는 타수 합니다만
이랬는데 이게 앞서 게 이제 예고편이 된 거죠, 완전히. 박동원 뻥
오른쪽으로 밀어냅니다. 우익수 뜁니다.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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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뜁니다. 끝까지 따라가서 몸을 날리면서 잡아냅니다.
어우 어우, 야, 어떻게 이러냐.
대단한 수비를 했습니다.
믿을 수 없습니다.
참. 이정후 선수 홈 들어왔다가 멍하고,
이 장면을 모두가 눈으로 보고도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.
박동원 선수도 예, 미친 거 아니야?
도대체
<laughs> 이거.
한번 안아보자,
환상적인
예.
김대우. <laughs>
한 번만 하나 보자. 야, 진짜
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.
이 말이 안 돼요, 이런 수비 정말. 근데 이 워닝 트랙에서 이렇게 몸을 날린다.
사실 삼성이 올해 외야 시프트도 되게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약간 우중간 쪽으로 가
말로
네.
있었던 상황이라 좋게 30m는 뛰지 않았나.
표현할 수 없는 지금 수비를 박승규 선수가 보여줬습니다. 다 놀랬어요.
모두 모두 못 믿었어요.
예.
모두.
우타자가 때렸기 때문에 전혀 지금 라인 쪽으로 떨어지고
박동원 선수 표정 쭉 따라가 봐요. 예.
예.
있었거든요. 이렇게 되면 삼성은 상승세를 안 탈 수가 없어요.
극적 극적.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
오디오가 전혀 들리지 않지만 무슨 말인지 다 알 수 있는.
탈 수밖에 없고
김대우 선수 이건 아 동점이구나 하고 있는데 와,
<laughs>
뭐 누가 봐도 100% 빠졌다고 보는 거죠.
김대우 선수 시즌 첫 승을 이렇게 도와준 거죠.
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올 수 있는 박승규 선수가 걷어냄으로써 환상적인 수비를 좀 보여줬습니다.
예. 박해민 선수가 또 다가와주고. 예.